시편 백칠 편 이십삼 절에서 삼십이 절 말씀 합독하시겠습니다. 배들을 바다에 띄우며 큰 물결에 일하는 자는 여호와께서 행하신 일들과 그의 기이한 일들을 깊은 바다에서 보나니 여호와께서 명령하신즉 광풍이 일어나 바다 물결을 일으키는도다. 그들이 하늘로 솟구쳤다가 깊은 곳으로 내려가나니 그 위엄 때문에 그들이 영혼이 녹는도다. 그들이 이리저리 구르며 취한 자 같이 비틀거리니 그들의 모든 지각이 혼돈 속에 빠지는도다. 이에 그들이 그들의 고통 때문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가 그들의 고통에서 그들을 인도하여 내시고 광풍을 고요하게 하사 물결로 잔잔하게 하시는도다. 그들이 평온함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중에 여호와께서 그들이 바라는 항구로 인도하시는도다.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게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할지로다. 백성의 모임에서 그를 높이며 장로들의 자리에서 그를 찬송할지로다. 아멘. 하나님은 영이십니다. 우리 인간은 몸을 가진 육체적인 존재입니다. 영과 몸은 이게 차원이 아주 다르기 때문에 어떻게 만날 수 있는 접점이 사실은 없어요. 그래서 어떤 너무나 차원이 높고 낮기 때문에 몸이 영을 알 수도 없고 볼 수도 없고 느낄 수도 없는 그러한 큰 갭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몸을 가지고 이 시간 이 교회에 있는데 지금 똑같은 시간에 또 아프리카 어딘가 또 누가 살고 뭐 이런저런 일을 하고 있겠죠. 근데 우리가 그쪽 일을 전혀 알 수도 없고 볼 수도 없거든요. 왜냐하면 시간이 다르고 공간이 다르기 때문에 우리가 알 수가 없습니다. 더군다나 영이신 하나님과 몸을 가진 인간이 서로 차원이 너무나 다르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눈으로 뵐 수도 없고 느낄 수도 없고 알 수도 없는 그러한 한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이 영이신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지금도 우리 세상을 다스리시고 우리 인간과 함께 하시는 것을 어떻게 알 수가 있을까요? 그것을 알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겪는 구체적인 사건, 그 사건 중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알 수가 있게 됩니다.
하나님을 경험하는 삶이라는 이제 책을 저희들 쭉 공부하고 있는데, 그 책을 보시면 이제 계속 반복되는 것이 하나님은 우리 인간에게 성경을 통해서 기도할 때 환경과 사건을 통해서 교회를 통해서 말씀하신다. 이런 주제를 가지고 계속 반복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람은 자기가 일하는 곳에서 구체적으로 하나님을 알고 경험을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바다에서 일하는 사람들이 바다에서 아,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시는구나, 하나님이 일하시는구나라는 것을 자기가 일하는 바다에서 알 수 있다라고 말씀을 하죠. 우리 다시 한번 이십삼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을 읽어보십니다. 배들을 바다에 띄우며 큰 물에서 일하는 자는 여호와께서 행하신 일들과 그의 기이한 일들을 깊은 바다에서 보나니 여호와께서 명령하신즉 광풍이 일어나 바다 물결을 일으키는도다. 그들이 하늘로 솟구쳤다가 깊은 곳으로 내려가나니 그 위험 때문에 그들의 영혼이 녹는도다. 그들이 이리저리 구르며 취한 자같이 비틀거리니 그들의 모든 지각이 혼돈 속에 빠지는도다. 오늘 말씀 보시면 바다에서 일하는 사람, 뭐 어부일 수 있고 또 배를 몰고 무역하는 사람일 수도 있죠. 이런 바다에서 일하는 사람들은 바로 바다에서 아, 하나님이 살아계시는구나, 이런 것을 구체적으로 보고 경험한다고 말씀을 합니다. 어떻게 해요? 때로는 바다가 잔잔한 어떤 게 바람을 불면서 배가 순풍하는 것을 보면서, 또 바다에서 아름다운 물고기들이 오고 가는 것을 보면서, 혹은 또 바다에서 아침 해가 뜨는 것, 혹은 저녁 해가 지는 아름다운 풍경을 보면서 야, 하나님이 참 위대하시다, 이런 것을 느낄 수가 있겠죠. 근데 오늘 말씀에서는 그 반대 상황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광풍이 일어나 큰 파도가 불어 닥치면은 이 배들이 파도와 더불어 하늘로서 높이 솟아올라왔다가 또 파도와 더불어 뚝 떨어지는 이런 경험을 어떤 풍랑 속에서 배를 타고 있는 사람들이 경험을 하게 됩니다. 그때 사람들이 뭐 정신을 잃어버리죠. 큰 배멀미를 경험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배멀리 하는 상황을 그렇게 말씀하죠. 그들이 하늘로 솟구쳤다가 깊은 곳으로 내려가나니 그 위험 때문에 그들의 영혼이 녹는도다. 그들이 이리저리 구르며 취한 자같이 비틀거리니 그들의 모든 지각이 혼돈 속에 빠지는도다라고 말씀합니다.
아, 여러분 혹시 배 타고 뭐 여행을 하든 어디 뭐 제주도 가시든 옛날에는 뭐 작은 배가 많았으니까요. 요즘은 저 배들이 크고 또 이제 뭐 안전장치가 돼서 그런 것이 덜한 줄 압니다만, 옛날엔 배가 작은 배 또 뭐 좀 여러 가지 부족할 때는 한번 큰 풍랑이 일면은 풍랑 때문에 배가 뭐 뒤집히기도 하고요. 뭐 큰 어떤 파도 속에서 함께 출렁거리는 그러한 것을 경험해 보신 적이 있을 겁니다. 그런 상황을 어떻게 해요? 막 이리저리 구르고 토하고 영혼이 녹는다라고 말씀을 하죠. 하도 배가 흔들리니까 막 정신이 없어서 지각이 혼돈하다. 생각이 그냥 없는 그런 상태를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도 오래전에 대학교 때 어디 해금강에 무슨 여행을 갔다가 거기에도 이렇게 쭉 해금강을 작은 배로 돌다가 뭐 갑자기 막 풍랑이 치는데요. 뭐 한 뭐 삼사십 명 타는 자그마한 배여서 이게 막 파, 파도가 부니까 출렁출렁 거리는데 뭐 정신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막 토하고 뭐 이리저리 뭐 같은 휘둘리다가 겨우 어떻게 그냥 누워서 잠을 조금 뭐 겨우 잠을 자는 듯 마는 듯 하다가 한 뭐 한 시간 정도 막 휘둘리다가 이게 조금 이제 좀 배가 잔잔해서 보니까 이제 뭐 통영항으로 이제 배가 들어오는데 막 제가 막 지고 막 이렇게 전기불이 이제 항구 쪽에 들어오는 이제 그런 시간대였거든요. 근데 제 생각에 아유 이제 살았구나. 하여튼 그런 안도감이 정말 마음에 이제 확 몰려오면서 야 이게 배멀미라는 게 이게 얼마나 힘든지 한번 제가 오래전에 경험한 것이 뭐 지금도 기억이 나요. 하도 이게 그냥 배멀미를 심하게 해서 지금도 기억을 하고 있거든요. 혹시 여러분도 뭐 배놀이 하시다가 배멀미 때문에 고생해 보신 분들은 오늘 이 말씀의 어떤 그 상황들을 잘 아시게 될 겁니다. 어부 혹은 배를 모는 사람들이 어떻게 해요? 바다에서 출렁거리는 파도 때문에, 광풍 때문에 야 이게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시는구나, 이런 역경을 통해서 알게 된다는 거죠. 그 고통 중에 사람들이 하나님 살려주십시오라고 부르짖어 기도하게 됩니다. 이십팔 절에서 삼십 절 말씀을 읽어보십니다. 이에 그들이 그들의 고통 때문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가 그들의 고통에서 그들을 인도하여 내시고 광풍을 고요하게 하사 물결도 잔잔하게 하시는도다. 그들이 평온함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중에 여호와께서 그들이 바라는 항구로 인도하시는도다. 아멘. 큰 풍랑 중에서 사람이 뭐 정말 죽을 것 같이 기겁을 하고 놀란 상황에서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죠. 하나님께 하나님 이 풍랑 좀 잔잔하게 해주세요. 좀 파도가 좀 잔잔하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하는 것밖에는 없습니다. 근데 부르짖어 간절히 기도할 때 하나님이 이제 파도를 잔잔하게 하셔서 고요한 물결을 주심으로 평온함을 주시고 안정감을 주시고 이제 살았다 기뻐하는 중에 배를 어떻게 해요? 바라는 항구로 인도하신다라고 말씀하는데, 어, 지난 개역 성경에는 이 말씀을 소원의 항구로 인도하시는도다라고 번역을 했습니다. 저는 그 번역이 더 훨씬 더 마음에 와닿고 좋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막 파도 한가운데서 아이고 이제 죽었구나 큰일 났구나라고 낙심하고 두려워할 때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파도를 잔잔하게 하시고 배를 안전하게 하시고 어떻게 해요? 아, 이제 좀 항구에 갔으면 좋겠다. 좀 땅에 발을 디뎠으면 좋겠다. 이제 그런 소원이 막 바다 가운데서 일어날 때 바다를 잔잔하게 하시고 소원의 항구로 인도하여 주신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우리 인간이 고통 가운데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하고 하나님이 결국은 구원해 주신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기서 이 풍랑, 광풍, 물결, 파도 이런 모든 것들은 역경을 말하죠. 이 역경이 역설적으로 우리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찾게 하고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하게 하는 동기를 주게 되고 오히려 잠든 영혼을 흔들어 깨운다면은 어떤 의미에서 역경, 파도, 풍랑 이런 것은 우리에게 더 좋은 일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우리 사람들은 참 묘한 존재여서 그냥 평안하고 그냥 무사하면 그냥 기도가 그냥 그냥 평온한 기도, 그냥 보통 기도 이런 기도를 하게 되거든요. 그런데 우리 좀 인간이 풍랑을 만나고 고난을 겪게 되면은 정신이 번쩍 들어서 아주 큰 기도를 하고 아주 뜨거운 기도를 하고 좀 간절한 기도를 하게 되죠. 그리고 작정 기도를 하게 되고 금식 기도를 하게 되고 또 뭐 철야 기도를 하게 되고 중보 기도를 하게 되고 이런 일들이 바로 우리가 인생의 큰 풍랑을 만났을 때 우리가 정신이 번쩍 들어서 또 간절한 기도를 하게 됩니다. 기도라는 관점에서 그렇다면 우리에게 닥쳐오는 인생의 고난, 역경, 광풍 이런 것들이 꼭 나쁜 것만은 아니다. 우리가 오히려 더 영으로 깨어서 하나님을 찾게 되고 우리가 또 부르짖어 기도할 때 하나님은 늘 우리에게 뭐예요? 광풍을 잔잔하게 하시고 파도를 잔잔하게 하시고 배를 안전하게 하신 다음에 다시 소원의 항구로 인도해 주시기 때문에 오히려 우리에게 이것이 역설이지만 감사할 수 있음을 오늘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 오늘도 우리는 각자 자기가 살고 있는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경험합니다. 오늘 시편 백칠 편 이 말씀처럼 어부 혹은 바다에서 배를 띄우는 사람은 파도를 통해서 바다에서 오늘도 하나님을 경험할 거고요. 또 농사 짓는 농부는 논밭에서 농사를 지으며 아, 하나님이 또 이렇게 곡식을 여물게 하시는구나. 농부는 농사를 지으며 하나님을 경험을 하죠. 학생은 공부하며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고, 또 주부는 집에서, 또 우리 또 사업하는 또 직장인들은 자기 일터에서 이런저런 사람 만나고 일을 경험하면서 하나님을 경험을 하게 됩니다. 특별히 우리는 만민이 기도하는 집, 하나님의 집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며 기도를 하며 또 말씀을 들으며 성도 교제를 나누며 하나님을 경험하게 됩니다. 오늘도 여러분 각자 삶의 자리가 있죠. 뭐 이곳 저곳에서 하루 종일 일하시고 또 이 일 저 일 또 감당하시면서 때로 인간 관계에서 풍랑이 일 때가 있습니다. 우리 건강이 풍랑이 일 때가 있습니다. 경제적으로 또 파도가 칠 때도 있지요. 이 모든 것들이 우리가 꼭 바다가 아니더라도 우리가 인생 자체가 뭐 바다를 걸어가는, 살아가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 일이 있을 터인데, 그때마다 우리가 이 말씀 시편 백칠 편 말씀을 꼭 기억하시고요. 우리가 광풍 가운데 파도 한가운데서 여러 가지 위험은 분명히 있지만 그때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했더니 우리를 소원의 항구로 인도하신다. 이 말씀을 꼭 기억하시고 붙드시고요. 하나님, 나를 소원의 항구로 인도해 주십시오. 이 광풍, 이 파도 잔잔케 주십시오. 예수님도 우리가 복음서에서 보는 것처럼 광풍이 일 때 막 배가 뒤집혀서 제자들이 다 우리가 죽게 되었습니다라고 부르짖을 때, 그때 예수님께서 파도야 잔잔하라고 말씀하시자 파도가 잔잔했던 것을 우리가 복음서에서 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가 이 시간 믿는 믿음으로 파도를 향해서 꾸짖어 잔잔하라 여러분 명하시고요. 믿음으로 기도하시는 가운데 이제 광풍이 잦아들고 우리 인생의 배가, 우리 상황이 소원의 항구로 인도되어지는 놀라운 은혜를 누리시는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